우리 지역에 구전되는 설화와 유적을 쉽게 풀어 쓴 동화책이 발간됐습니다. 누구나 쉽게 공감하고 소통할 수 있는 청주의 옛 이야기를 통해서 잊혀졌던 또 전혀 몰랐던 설화가 다시 깨어나고 있습니다. 화제현장 이곳에서 다녀왔습니다.
청주 문화원이 고전 설화를 바탕으로 펴낸 동화책입니다. 고전 연구가 세 명이 청주에 흩어져 전해져 온 설화를 동화 형식으로 정리했습니다.
청주의 어떤 전해져 오는 이런 그 전설을 이야기한 이 동화집이 어린이들이 좀 많이 좀 읽어가지고 그 청주의 정체성이라든가 청주의 문화 원형 이런 거를 되찾고 배울 수 있는 그런 거 좀 계기가 됐으면 하는.
지역의 뿌리와 이야기를 자세히 살펴볼 수 있는 이 책은 청주시의 네 개 구별로 나눠 생동감 있게 구성했습니다. 우리 주변에 늘 있었지만 잘 알려지지 않았던 곳을 직접 방문할 수 있게 안내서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청주시 운동동, 담쟁이 덩굴이 덮인 시골집 담 아래 있는 양수척 효자비.
경연이 효자라서 그 효자한테 한번 혼나고 마음을 바꿔먹어서 얘가 효자가 됐는데,
조선 전기 양수척 삼형제의 효행을 기리고자 천팔백육십 년에 세워진 것으로 전해집니다. 무심코 지났던 길에 숨어있던 이야기거리입니다.
문화재로 가치가 크다고 하는데 가치를 보존해주지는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오랜 세월 방치된 탓에 글자를 읽기는 쉽지 않지만 조선시대 가장 낮은 신분인 천민의 효행을 기록한 유일한 효자비라는 의미도 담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부모와 자식 간에도 대화가 단절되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내가 부모를 사랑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 이게 더 중요한 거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청주시 문의면에서도 신비로운 고전을 만날 수 있습니다. 바로 작은 용굴로 불리는 곳입니다. 구석기 시대부터 이어진 것으로 추정되는 석회암 동굴인데 작은 용굴이라는 이름에도 재밌는 이야기가 전해옵니다.
열 마리 이무기가 살았다고 해요. 근데 이제 이 이무기들이 용, 용신이 되고 싶어가지고 이제 뭐 소위 말하는 백일기도 같은 걸 하고 있었는데 그 한 마리 이무기가 배고픔을 못 이기고 이 수행을 못 이기고 결국은 이제 물고기들을 다 잡아먹고 이제 그 이무기 얘만 <laughs> 승천을 못하는 이야기예요.
용이 승천하며 빠져나간 곳에는 창굴이 생겼고 용의 비늘 자국 흔적도 남았다는 신비로운 설화가 담겨 있습니다.
이 작업을 하면서 여기를 처음 알게 됐는데 이런 곳이 있는지도 몰랐고 막상 와보니까 좀 신기한 것도 있는 것 같고, 이번 기회에 그 동화랑 같이 이 장소도 좀 알려지고 하면서 어, 좀 사람들이 많이 찾아와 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동굴 안은 낙서투성입니다. 신비로운 설화의 장소가 무관심 속에 사실상 방치된 겁니다. 현재는 주변의 보수공사까지 진행 중이어서 작은 용굴을 직접 보기 위해서는 시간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청주시 오창읍의 한 아파트 단지. 옛날에 이곳은 오곡리로 불렸습니다.
이 책의 마지막 작품이기도 해요. 이제 지네장터 설화에 관련된 건데요. 여기가 오곡리였어요. 근데 오곡리 할 때 이제 오공이 지네를 높여서 했던 말이 오공이거든요.
두꺼비가 지네와 싸워 사람을 구했다는 설화가 깃든 장소입니다.
지네가 발이 왜 여러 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여러 곳에서 길이 나 있어서 예, 장터가 서기가 좋았죠.
이 이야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중국에서도 교과서에 등장할 만큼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청주시 오창읍을 이야기의 시작점으로 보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은혜 갚은 두꺼비는 우리 뭐 청주뿐만 아니라 전국에 다 퍼져 있는 광포설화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왜 이곳을 정말 중요하다, 청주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냐면 이 오곡리라고 하는 지명이 있어요. 그러면 이 문화도 선점을 먼저 해야 되거든요. 이 광포설화의 가장 중심지가 청주거든요.
하지만 고전 설화의 탄생지임을 알리는 팻말 하나 없이 잊혀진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곳이 그런 의미가 있는 설화가 담겨 있는 어, 곳이라는 것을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아주 작은 팻말 하나여도 됐, 됩니다. 어떻게 보면 잊혀질 수도 있는 우리의 이야기를 다시 현재로 끌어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지역에서 발간한 동화책 한 권, 의미가 남다릅니다.
이 어린이 동화책은 어린이들만 읽는 것이 아니고 어른들도 같이 읽을 수 있는 세대를 아우르는 그 동화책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 책을 통해서 우리 지역에 이런 많은 어, 어떤 그, 어, 그 유적지가 있고 그 유적지에서 우리 청주의 정신, 어떤 원형을 찾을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동화에 담긴 설화로 만나는 청주. 아이들의 눈높이로 친근하게 풀어낸 이야기 속에서 몰랐던, 잊혀졌던 우리의 신비로운 설화가 다시 깨어나고 있습니다.